천안 민주시민 여러분, 우리는 조선일보 폐간을 위해서 경상남도 마산부터 걸어서 서울 4.19 국립묘지까지 도보행진하는 행진단입니다. 조선일보는 일제가 창간한 신문입니다. 조선의 3.1정신에 놀란 일제가 그 이듬해 1920년 부랴부랴 조선민중의 힘을 달랜다는 핑계로 조선민중의 얼을 녹슬게 하고 썩어 무너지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신문이 조선일보입니다. 조선일보를 폐간해야 합니다. 1945년 8.15 해방과 함께 가장 먼저 없어져야 할 고리가 바로 조선일보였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100여 년이 넘도록 이 땅을 마치 정론지인 양 호가호위하면서 언론 역할을 하면서 거짓 언론을 생산하고 범죄적 논조로 아직도 이 땅을 주유하고 있는 언론을 가장한 범죄 집단이 조선일보입니다. 조선일보 천안의 민주시민의 이름으로 폐간해야 합니다. 조선일보 폐간에 우리들의 천안의 민주정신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일제 때는 일본에 충성했던 신문 조선일보, 독재 때는 독재에 충성했던 신문 조선일보, 오늘날에는 일본의 극우 논조보다 더 일본을 위해서 논조를 써대는 조선일보가 대한민국의 정론지라고 그들은 버젓이 말하고 있습니다. 천안의 민주정신으로 조선일보 폐간시켜야 합니다. 천안민주 시민 여러분, 조선일보가 이 땅에 있는 한 이 땅의 좌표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 땅의 민주주의는 흔들릴 것입니다. 이 땅의 결의의 자주통일은 요원할 것입니다. 조선일보를 폐간시켜야 이 땅의 민주와 이 땅의 자주통일과 이 땅의 맑은 정신이 살아납니다. 천안 시민 여러분, 천안 시민 여러분의 이름으로 조선일보 폐간시켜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이 천안에서야말로 조선일보를 폐간시켜야 합니다. 조선일보 폐간의 가장 본고장이 되어야 할 도시가 바로 천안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천안에 큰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천안이 조선일보 폐간의 가장 후번지이자 민족의 리더가 되어서 언론을 바로잡고 민주주의를 완성하는 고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천안이야말로 조선일보를 폐간시킬 수 있습니다. 천안이야말로 TV조선을 없앨 수 있습니다. 천안이야말로 민족정기를 바로잡아가지고 조선일보를 폐간시키고 언론을 개혁할 수 있고 민주주의를 완성할 수 있는 곳입니다.
천안은 영남과 호남이 만나는 가장 중심 기운이 뭉쳐져 있는 곳입니다. 천안에서 조선일보를 폐간시키면 바로 그 힘이 전국에 퍼져서 전국 방방곡곡에 조선일보를 폐간시킬 수 있습니다. 천안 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천안 시민 여러분, 독립운동과 독립정신이 충만한 이 고장에서 여러분의 선대와 선배가 피땀 흘려서 이루한 이 땅에서 조선일보를 폐간해야 반드시 이 땅의 주택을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완성하기 위해 저희는 지금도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천안 시내를 걷고 내일은 현충사에 들러서 이순신 장군 때 참배하고 그리고 그 며칠 후에는 화성 제암리의 3.1 정신 충만한 곳에서 참배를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면서 조선일보와 같은 친일 매국 집단이 갖고 있는 친일 재산 어떻게 국고로 환수할 것인가, 그것도 같이 논의를 합니다. 그래서